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오장필 위드유스 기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출신의 린가드가 에프씨 서울로 이적하게 되었다. 이번 이적은 단순히 선수의 이적이 아니라 K리그의 새로운 변화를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다. 린가드의 이적이 K리그에 미치는 영향과 함께 그리는 미래의 가능성은 어떨까? 해외 유명 축구 매체 트랜스퍼 마켓에 의하면 제시 린가드는 잉글랜드 출신 축구 선수로 그의 축구 경력은 국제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수준이다. 유명 해외 축구대회 유로파 또는 에프에이컵과 같은 명성이 높은 대회에서 여러 번 우승 경력이 있으며 한화 약 오백칠십이억 원의 연봉을 받은 경력이 있는 만큼 해외팀 내에서도 믿음과 인정을 받은 선수이기도 하다. 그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잉글랜드 축구 대표팀에서 뛰었던 놀라운 플레이어로서 널리 알려져 있다. 빠른 속도와 기술적인 능력으로 유명하며 중앙 공격수나 공격형 미드필더로 활약한다. 또한 그는 결정적인 순간에 골을 넣는 능력으로 많은 경기에서 팀에 도움을 주었다. 특히 린가드 특유의 세레머니는 골을 먹은 상대 팀에게 불쾌감을 주기도 한다. 린가드의 스타성은 그의 경력 못지않게 매우 뛰어나다. 한국에서도 명성 높은 해외 축구 클럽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에프씨의 주전 선수 출신으로 알려진 린가드는 그의 스타성과 활발한 소셜미디어 활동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러한 특징은 서울 에프씨 팬들뿐만 아니라 축구를 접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도 그의 매력을 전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요소로 판단된다. 또한 앞서 말했듯이 린가드는 세레모니 팬 서비스가 좋은 선수로 유명하지만 유럽 선수의 개방적인 모습 때문에 구설수를 조심해야 하기도 한다. K리그를 포함한 다양한 리그에서는 유명팀 초청 경기를 하거나 유명 선수가 방문하게 되면 큰 관심과 함께 경제적인 상승 효과를 보고 있다. 만약 유명 선수가 리그에서의 모습을 보인다면 다양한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하는 전문가들의 의견이다. 우선 린가드가 뛰게 될 K리그의 평균 관중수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 에프씨 서울의 작년 평균 관중수는 이만 명 이상이지만 몇 광역도시를 제외하곤 일만 관객을 유지하기가 어려운 리그의 모습이었다.
원정 경기를 포함한다면 에프씨 서울의 원정 경기에 지방 팬들도 방문할 가능성이 커지게 되어 리그 전체의 관중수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 또한 이러한 이유로 여행지역으로 유명한 부산, 제주 등의 여행객 수요도 증가할 수 있다. 리그의 흥행은 프로스포츠의 특징인 지역 연고에 힘을 싣고 K리그와 국내 축구 인프라의 긍정적인 요소가 되기도 한다. 물론 과거 중국의 슈퍼리그, 현재 사우디 리그 호날두의 이적처럼 세계적 스타가 K리그에 이적할 경우는 적으나 상대적으로 낮은 자본으로도 리그에서 유명 선수가 이적하는 경우가 증가하면 리그 자체의 권위나 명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침체하여 있던 국내 축구 리그에도 좋은 현상이 될 수 있다. 이러한 현상은 국내 축구 리그가 세계적인 무대에서 더 큰 인지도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한국 축구의 발전과 선수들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된다.